오직 예수님, 오늘 또 복된 주일을 맞이하여 주의 전에 나와 예배하고 또한 영상을 통하여서 예배하는 여러분들의 심령과 삶 가운데 그리스도 은혜와 평강이 차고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저는 열왕기상 사 장 이십구 절로 삼십사 절 말씀을 통하여서 솔로몬의 지혜가 우리에게 가져다주는 의미가 어떤 것인가 말씀을 통하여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열왕기상하는 이스라엘의 역대 왕들에 대해서 쭉 기록되어 있는 것이 열왕기상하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할 때도 그 책 내용이 어떤 것인가를 알고 읽으면은 우리에게 의미가 있을 줄로 압니다. 특별히 열왕기상은 일 장과 이 장은 솔로몬이 왕의 자리에 오르고 또 그 계기가 어떻게 되는가에 대해서 기록되어 있고, 또한 삼 장은 일천번제를 하나님 앞에 드려서 기도에 응답받은 내용이 삼 장에 기록되어 있고, 사 장에 가서는 연결되어 가지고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신적인 지혜를 얻게 되는 것이 바로 솔로몬이었다. 그래서 솔로몬은 지혜의 왕이라고 말하죠. 그런데 그 지혜가 사람이 가져다주는 지혜가 아니라 하나님께로 오는 지혜다. 그러면은 모든 성경은 구약 성경도 예수님에 대해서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누가복음 이십사 장 이십칠 절 말씀이나 사십사 절 말씀 보면은 구약의 모세의 율법이나 선지자의 글이나 시편이나 다 예수님에 대해서 관해서 기록되어 있다. 그러니까 구약을 읽을 때도 우리는 옛날 얘기라고 생각하지 아니하고 그 말씀 가운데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가져다주는 의미가 무엇인가를 알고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또 들을 때 그 예수님의 그 복음의 역사가 우리 안에 함께하여 주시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은 솔로몬의 지혜의 모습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가져다주는 의미가 무엇인가 말씀을 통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그럼 솔로몬의 지혜는 첫 번째 어떤 것인가? 우리 이십구 절 말씀 한번 읽어봅니다. 이십구 절 말씀 시작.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지혜와 총명을 심히 많이 주시고. 아멘. 누가 주셨다고요? 하나님께 주셨다. 우리 공부하는 우리 학생들에게는 특별히 솔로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지혜가 여러분들 삶 가운데 차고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신 분이시다는 얘기입니다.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시면은 이 세상 어떤 것과 비교할 수 없는 그 지혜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는데, 솔로몬에게는 하나님께서 지혜와 총명을 많이 주셨다는 얘기입니다.
이 말씀은 적용적 해석으로 봤을 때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충만하셨다라는 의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솔로몬의 지혜, 그것은 성경에서 신적인 기원을 의미를 하고 있는데 만이라는 단어의 뜻을 보면 증가하다, 위대하다라는 뜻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솔로몬의 지혜는 날로 증가해서 완전한 충만한 지혜가 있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으로 충만하심을 나타내서 아담 이후로 죄악 가운데 있어서 죽을 수밖에 없는 인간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독생성자를 이 땅에 보내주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의 성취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의 말씀 보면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말씀을 통하여서 인간의 육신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셨으니 우리가 하나님은 볼 수 없지만은 예수님을 통하여서 바로 하나님을 보게 되고 그의 영광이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게 드러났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예수님이 사역을 하실 때 말씀을 전할 때마다 권위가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마태복음 칠 장 우리 이십구 절 말씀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이는 그 가르치는 것이 권위 있는 자와 같고 그들의 서기관들과 같이 아니함이니라. 아멘. 예수님의 말씀이 전할 때마다 가르칠 때마다 권위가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권위가 있다. 예수님의 말씀은 권위가 있다. 복음은 권위가 있다는 말씀입니다. 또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의 말씀에 보니까 다 이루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예수님께서 신포도주를 마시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원히 떠나가시니라. 아멘. 다 이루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최후의 말씀입니다. 솔로몬의 지혜가 충만한 것은 이처럼 말씀이 육신이 되시고 누구하고도 비교할 수 없는 정도로 말씀이 충만하셔서 모든 것을 이루시는 분, 인간이 죄악으로 죽을 수밖에 없는 인간들을 구원하는 그 일을 다 이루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시다. 예수님이 은혜와 진리가 충만한 것처럼 우리들 삶 가운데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진리로 충만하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래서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 말씀, 이 화면을 올리면은 말씀이 기록되어 있죠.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다는 얘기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습니다.
아멘.
또 능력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좌우의 어떤 날선 검보다 예리하여 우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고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감찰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그 말씀이 우리 안에 역사에서 예수님이 말씀으로 충만하는 것처럼 우리의 삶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충만하는 그러한 삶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찬송가 삼백팔 장 삼 절 가사에 보니까 이런 가사가 있습니다. 바빠가지고 못 띄워주죠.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예수님, 나의 주님 사랑해줘. 하나님, 이제 나는 예수님만 높이면서 살겠네. 나의 남은 인생을 주와 동행하면서 주님 사랑 전하며 말씀 따라 살겠네. 사랑의 주님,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그 주님만을 바라보고 주님의 그 사랑 안에서 가는 우리의 삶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요즘의 시대를 X시대라고도 하고 또한 N시대라고도 하고 엠지시대라고도 얘기를 하죠. 또 정치하는 사람들이 얘기를 하기를 삼팔육 세대, 사팔육 세대, 오팔육 세대라고 얘기를 하는데, 정치하는 대부분 사람들이 육십 년대에 태어나서 팔십 년대에 대학 입학해서 민주화 운동을 했던 사람들, 그 사람들이 삼십 대면은 삼팔육, 사십 대는 사팔육, 오십 대는 오팔육이라고 라고 부르죠. 또 컴퓨터도 삼팔육, 사팔육, 오팔육이 있죠. 시대는 급속도로 업그레이드 가고 있고 시대는 변화되어 가고 있습니다. 그럴 때일수록 인간은 타락의 늪에 빠질 수밖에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 은혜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는 잃어버렸던 것들을 다시 회복하는 놀라운 역사가 이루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솔로몬의 지혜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지혜를 많이 주셨다. 이 말씀은 예수님이 말씀으로 충만하여서 인류를 구원하는 놀라운 사역을 감당하는 것처럼 우리 안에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득 충만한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귀한 사명 잘 감당하여 영광 돌릴 수 있는 믿음의 삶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어, 한인교회에서 설교할 때는 아멘도 잘 나오더만 우리 본교에서는 그 내가 유튜브 보내드렸는데 봤어요? 시간이 없어갖고 못 보는 거구만.
솔로몬의 지혜의 모습 첫 번째는 바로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지혜를 많이 주셨다. 즉 예수님께서 말씀으로 충만하였다. 두 번째로는 천하 왕들이 그 지혜의 소문을 들었다. 예수님 복음이 땅끝까지 전파됐다는 얘기입니다. 우리 삼십사 절 본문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사람들이 솔로몬의 지혜를 들으러 왔으니 이는 그의 지혜의 소문을 들은 천하 모든 왕들이 보낸 자들이라. 그 지혜의 소문이 온 그때 만방에 퍼졌다는 얘기입니다. 그 말씀은 예수님의 복음이 땅끝까지 전파되었다는 얘기입니다. 이 소문을 들은, 자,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에는 좋은 소문은 가다가 끊어져 버리죠. 그런데 나쁜 소문은 부풀려 갖고 막 소문이 파다하게 퍼지는데, 그 당시에 그 열방에 있는 많은 나라의 사람들이 들으니까 솔로몬이라는 사람은 지혜가 충만하더라. 그러한 얘기가 만천하의 왕들에게 다 들렸다는 얘기입니다. 이것은 예수님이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셔서 죽어가는 영혼들을 살리는 그 복음이 온 천하에 전파되는 것을 의미한다는 얘기입니다. 여기서 천하 왕들이 그의 지혜의 소문을 들었다. 들은 이 말씀은 성경에 원어 보면은 경청하다, 순종하다, 선포하다, 공포하다라는 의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솔로몬이 지혜가 충만했던 얘기를 들은 걸로 끝나버린 것이 아니라 그 열방의 왕들이 경청을 했다는 얘기입니다. 어떻게 해서 솔로몬은 그 많은 지혜를 얻었을까 하고 경청하고 또한 그 말씀을 순종하고 또 알렸다는 얘기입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온 세상에 전파되는 복음의 진리가 우리를 통해서 전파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먼저 불러주시는 목적이 무엇일까요? 왜 하나님이 나를 먼저 구원시켜줄까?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은 내가 만난 예수님을 증거하기 위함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그것을 망각해버리고 산다는 얘기입니다. 나만 예수 잘 믿고 내가 구원받아서 일생 살면서 평안의 복을 누리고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놀라운 축복을 누리고 결국에 가서는 천국을 소망하며 살아가는 내 혼자에 국한되어 버리고 사는 사람들이 많은데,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의 계획하심은 어떤 것이냐? 우리를 통하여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복음을 증거하기 위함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에서는 이십팔 장 십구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베풀고. 그러니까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를 삼으라는 얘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는 얘기입니다. 제가 외국은 많이 가보지는 않았습니다. 그런데 갈 때마다 느끼는 것이 참 한국 사람들은 대단하다. 가는 곳마다 다 교회를 세웠다는 얘기입니다. 제가 한 십여 년 전에 도미니카 공화국 어디가 있는지도 몰랐어요. 그런데 그 나라에 가서도 한인교회가 있어요. 제가 남미, 제가 비행기만 스물다섯 시간 타는 칠레도 가니까 한인교회 있어요. 그리고 작년, 재작년 일월 달인가 거기 가서 한인 영락교회에서도 제가 주일날 말씀을 전했거든요. 거기도 한인들이 있어요. 또 토론토, 캐나다. 또 토론토에서 한 두 시간 정도 올라가면 런던이라는 데가 있는데 그 런던에도 한인교회가 있어요. 그러니까 한국인들이 가는 곳마다 교회, 한인교회가 세워졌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세계에 저 선교사의 숫자로는 미국 다음으로 많이 파송되는 나라가 우리 대한민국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을 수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제가 가끔 얘기합니다. 우리나라는 정치나 경제나 사회나 문화나 모든 영역에서 뛰어난 인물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나라를 불쌍히 여겨서 경제 십 대 대국으로 군사 오 대 대국으로 만들어주시는 것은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의 은혜예요. 은혜가 아니고는 도저히 있을 수 없습니다. 또 엊그저께 보니까 세계에서 노벨 문학상을 우리 한국 여성 작가가 또 받았다는 그 기사를 봤습니다. 그러면은 노벨상은 우리나라의 첫 번째가 김대중 대통령의 노벨 평화상을 받았거든요. 그러니까 이십 년 후, 이십사 년 후에 우리 노벨 문학상은 또 여성 작가가 우리 한국에서 났다는 것은 대단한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복음이 이 땅에 뿌리 내려서 그 복음을 통하여서 전 세계의 선교사님들이 나가서 복음을 증거하기 때문에, 전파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나라를 긍휼히 베풀어 주시게 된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이 나라뿐이겠습니까? 우리의 가정에도, 우리의 사업장에도, 우리의 자녀들에게도, 우리의 성업에게도 모든 삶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해 주시면은 가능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신 분이신 줄 믿습니다.
자, 우리는 그래서 모든 민족을 제자를 삼으는데 앞장서야 된다. 또 마가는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에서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증거하라는 겁니다. 시작. 또 이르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해라. 또 사도행전에 가니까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보면 내 가정, 이웃 또한 세계 열방을 위해서 복음을 증거해라. 시작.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그러니까 내가 만난 예수님을 나만 믿고 끝나버린 것이 아니라 내 가족들, 내 이웃들, 내 친구들, 내 주위의 모든 만민들에게 증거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오늘 솔로몬의 지혜를 듣고 온 흩어져 있는 왕들이 그것을 들었다는 얘기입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우리가 만난 예수님을 증거하는 삶이 되면은 바로 우리를 통하여서 보이지 않는 놀라운 역사가 이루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까 영상을 통해서 우리가 봤는데 미국의 부통령이 펜스라는 부통령, 부통령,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재임했던 대통령인데 그 대통령, 부통령이 만났던 예수님이 생각지도 않았던 그 집회에 참여해서 만나서 일국의 부통령으로 만들어주셨다는 얘기입니다. 그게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우리 자녀들이 지금은 아무것도 눈에 보이지 아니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함께해 주시고 하나님이 역사해 주시면은 인류에 공헌할 수 있는 위대한 인물로 성장하는 놀라운 역사가 이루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찬송가 오백이십 장 일 절 가사에 보니까 이런 가사가 있습니다. 시작. 듣는 사람마다 복음 전하여 복스러운 소식 두루 퍼지세. 모든 사람에게 전할 소식은 어느 누구 나오라. 아멘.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은 인간을 구원하는 하나님의 사업의 동역자가 되는 것이다 라고 윌리엄 바클레이 목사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된다는 것은 인간, 다른 사람들을 구원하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에 동역하는 자가 되는 것이다. 초대교회에 복음이 전파됐을 때 예루살렘과 또한 유다와 그 지역의 이방인들에게 복음이 증거되는 놀라운 역사도 참 성도, 참 교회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들을 통하여서 복음이 전파되어 우리나라에까지 복음이 들어오는 놀라운 역사가 이루어지게 된 줄로 믿습니다. 누군가가 전해야 듣는 사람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오늘 솔로몬의 지혜가 주위의 여러 왕들에게 아, 솔로몬은 지혜가 있더라라고 듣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복음은 땅끝까지 증거되는 삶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솔로몬의 지혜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가져다 주는 것은 첫 번째로 하나님이 지혜와 총명을 심히 많이 주셨다. 즉 예수님께서 말씀으로 충만하였다. 또한 천하의 많은 왕들이 그 지혜의 소문을 들었다는 것은 예수님의 복음이 땅끝까지 전파되는 것이다. 마지막 세 번째는 사람들이 솔로몬의 지혜를 들으러 그 왕궁으로 왔다는 얘기. 이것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기 위해서 교회로 온다는 얘기입니다. 경제가 발전되면은 살기가 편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앙생활 하는 사람들이 점점점 줄어가고 있습니다. 또 삼 년 전에 코로나 십구를 팬데믹으로 인해 가지고 교회 예배가 많이 줄어들었어요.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어렵지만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파되면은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기 위해서 교회로 찾아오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우리 본문 삼십사 절 한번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사람들이 솔로몬의 지혜를 들으러 왔으니. 아멘. 솔로몬의 지혜를 들으러 왔다는 얘기입니다. 주위에 있는 모든 왕들이 바로 솔로 사람들이 교회로 와서 복음을 듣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자 하는 그런 결단이 일어나게 만드는 것이 솔로몬의 지혜를 통하여서 드러나는 것이다. 여기 왔으니 라는 얘기는 달려가다, 수용하다, 따르다. 그러니까 솔로몬의 지혜를 들으려고 많은 사람들이 달려왔다는 것입니다. 진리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우리 여천은현교회도 많은 사람들이 몰려올 수 있도록 우리는 복음을 증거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이 선포될 때 그곳에 역사한다는 얘기예요. 초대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사십 절로 사십삼 절 말씀에 보니까 초대교회의 모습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시작. 또 여러 말로 확증하여 권하여 이르되 너희가 이 패역한 세대에서 구원을 받으라 하니 그 말을 받는 사람들은 침례를 받음에 그날의 신도의 수가 삼천이나 더하더라. 그들이 사도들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사도들 말미암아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니. 그러니까 복음이 전파되니까 와서 구원받는 숫자가 하루에 삼천 명이나 되었더라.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기적과 또한 표서를, 표적을 봤다. 그러기 위해서는 사십이 절에 보니까 그들이 사도들의 가르침을 받았다. 즉 하나님의 말씀의 가르침을 받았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서로 교제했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초대교회의 모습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복음의 말씀이 전파되어 우리 교회를 통하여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역사가 이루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또 그뿐만 아니라 사도행전 이십팔 장에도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삼십 절로 삼십일 절 시작. 바울이 온 이태를 자기 새 집에 머물면서 자기에게 오는 사람들을 다 영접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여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아멘. 그러니까 지금 사도 바울이 감옥에 가려고 하는 그런 상태에 있을 때 이태 동안에 자기 셋방에서 머물면서 자기에 오는 사람들에게 다 영접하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했다는 얘기예요. 이건 천국입니다. 하나님의 나라. 그러니까 천국의 소망을 갖는 사람들은 지금의 삶도 천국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미래에 대한 천국이 없는 사람들은 지금의 삶도 천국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해서 담대하게 거침없이 증거했다는 얘기입니다. 사도 바울의 모습이 우리의 모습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때로는 힘듭니다. 내가 생활의 삶이 세상 사람들에게 비춰졌을 때 저 사람도 과연 예수 믿는 사람이야? 라고 의구심을 갖게 됐을 때는 내가 선뜻 예수 믿고 천국 갑시다 라고 말을 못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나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가득 차 있으면은 담대하게 거침없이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예수님을 전하는 삶을 통하여서 그들도 나와 같이 구원받아 천국을 소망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시대가 변해져 감으로 인해서 차츰 교회의 참 교회의 모습이 사라져버리는 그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그럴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진리의 말씀에 바로 선다면은 우리 교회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이루고자 하는 뜻이 이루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저는 그걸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해나갑시다. 해나갑시다. 할 수 있습니다. 내가 만난 예수님을 죽어가는 영혼들에게 전하는 삶을 살아간다면 오늘 솔로몬의 지혜의 모습을 통하여 과거의 어느 왕의 한 사람에 국한된 얘기가 아니라 이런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고 교회가 전하고 사모해야 할 진리를 우리가 깨달은다면은 우리를 통하여서 많은 사람들을 주님의 품으로 인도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를 전하고 같이 경험하는 놀라운 역사를 이루게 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솔로몬의 지혜의 모습을 통하여서 오늘 예수님은 말씀으로 충만했다. 또 그뿐만 아니라 그 예수님의 복음이 땅끝까지 전파되었다. 그로 인해서 전파되는 그 복음을 들으려고 많은 사람들이 교회로 찾아오는 놀라운 역사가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기억해서 한 왕에 국한된 얘기가 아니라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데 필요한 말씀을 오늘 주셨다고 생각하면서 우리가 한 영혼이라도 머릿속에 간직하며 그 영혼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들을 주님의 품으로 인도해서 그들을 또 살리고 그를 통하여서 하나님 앞에 칭찬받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시는 거룩한 뜻이 무엇인가를 다시 한번 깨닫게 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힘들고 지칠지라도 우리가 솔로몬의 지혜를 통하여 주시는 것처럼 예수님의 말씀으로 충만하여서 인류를 구원하는 역사를 이룬 것처럼 또한 솔로몬의 지혜를 여러 왕들이 들으러 전파되는 것처럼 또 그로 인해서 들으러 오는 것처럼 우리가 내가 만난 예수님을 증거하여 죽어가는 영혼을 살리는데 앞장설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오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